왔다. 아, 왔어. 아, 땡긴다. 아, 자, 왔어요. 아, 어렵게. 형, 오늘 몇 물이에요?
두물.
두 물. 자, 오늘 찾은 곳은 군산의 비응항에서 출항해서 말도 주변에 있는 북조고초라는 곳을 찾아봤습니다. 그 여름 시즌 어려운 시기죠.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많은 마리수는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 시즌에 맞는 채비 사용과 이 시즌에 맞는 로드 사용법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면서 오늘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안 나오면 좀 가능성이 없다고 하셨는데.
오늘 물때가 아홉 물인데 그 지금 요즘 여기 추세로 봤을 때는 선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썰물에 잠깐 고기가 오전에 나오고 오후에는 거진 낱마리 수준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만조 시간이 가까워졌고 아직까지 이쪽은 지금 들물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썰물이 가기 시작할 때부터 해서 썰물 끝날 때까지 열심히 한번 해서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산이 올해는 아마 지금 참돔이 해거리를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오는 라인도 많이 바뀌고 포지션도 많이 바뀌어서 포인트의 개체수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지난주에서는 그래도 배에서 한 삼십 마리에서 오십 마리 사이는 나와줬었는데 오늘은 마리수 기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씨알이나 큰 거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제가 지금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이제 이 시기 때는 어렵지만 슬림한 그 스커트나 타이로 낚시도 하기도 하고 볼륨이 큰 채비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산란이 끝나고 회복기에 돌아서고 지금 이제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시즌이 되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수온이 많이 올라가서 어, 먹이 활동하는 개체들은 굉장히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고, 지금 바닥층에서 회유하는 놈들은 또 아무래도 예민하게 입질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먹고자 하는 참돔들은 달라붙게 돼 있거든요. 참돔만 있으면. 그래서 저는 공격성이 강한 참돔을 공략하려고 squid, 지금 squid worm을, 라바 squid worm을 사용을 해서 지금 낚시를 시작하고 있고요. 헤드는 여기가 수심이 삼십 미터권인데 조금 지금 물이 조금 많이 가는 상, 상황이라 칠십오 그램 텅스텐 헤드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쇼크리더는 위브론 사 호, 그리고 합사는 위브론 일 호, 그리고 릴은 사천팔 대 일 기아비의 릴이고, 그 로드는 퓨리어스 티보론 오팔이 알엘 버전을 사용을 해서 지금 낚시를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촬영을 하면서 느낌이 오늘은 될 것 같다 이런 날이 있는데 오늘은 안 될 것 같은 날이라 외려 더 기대가 되는데, 지금 바닥에서 약 한 칠 미터권까지 공략을 한번 해보고요. 지금 일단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물이 죽는 시점이라 뭐 입질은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따가 썰물이 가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한번 여러 가지 채비를 사용을 한번 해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오, 칠십오 그램을 쓰는데도 약간씩 날리네. 제가 지금 낚시를 시작하면서 이 로드 스펙을 선택한 이유는 팁이 티탄으로 돼 있어서 감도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 입질 패턴이나 바닥 찍는 바닥 지형이나 이런 걸 탐색하기 위해서 지금 이 스펙을 사용을 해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 또 이 패턴을 사용하다가 이제 고기가 나오고 이렇게 되면 그 상황에 맞는 로드를 또 다시 골라서 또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단 탐색을 하는 데는 그 퓨리어스 팁으로 오팔이 알엘 버전을 사용을 해서 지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해가 떴으니까 색상을 한번 바꿔봅시다. 오렌지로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이제 물색하고 지금은 해가 많이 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색조 대비해서 지금 오렌지 컬러가 괜찮을 것 같아서.
빨간색보다 조금 덜 부담스럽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여야 되나요?
명, 맞아요. 명암이 약간 더 흐려요. 네, 그래서 제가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색상이 딱 이거는 빨간색, 이거는 주황색 구분이 아니라 빨간색보다 명암이 조금 더 흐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쓰는 거예요. 그 베이트 관련해서 색상을 바꾸기도 하지만 주로 저는 어, 이 날씨하고 수심층, 물 색깔 대비해서 저는 컬러를 많이 선택을 하는 편이거든요. 물색이나 이제 날씨에 따라 일조량이나 뭐 해가 뜨고 구름이 끼거나 뭐 이런 상황에 따라서 컬러를 바꾸는 편이에요. 아유, 천국이네. 오늘 아홉 물대상 원래 일곱 시 정도 되면 물이 썰물이 바뀌어서 썰물로 갈 줄 알았는데 지금 물이 늦게 바뀌고 있어요. 지금 이제 물돌이 시점이 좀 지났고 이제 썰물로 조금씩 지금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썰물이 좀 받쳐야 참돔의 모습이 좀 보이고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썰물이 가지 않고 있어요. 그냥 조금 그냥 물 방향만 지금 썰물 방향으로 좀 바뀐 상황이고요. 썰물이 가면 아마도 참돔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썰물이 확실하게 나지 않아서 제가 지금 라바컬리에 사십오 그램 텅스텐으로 지금 바뀌었거든요. 바꾼 이유는 저도 채비를 조금 그 날려서 흘림 낚시를 좀 해보려고 지금 가벼운 그람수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따가 물이 가게 되면 다시 또 헤드 그람수는 바꿀 거고요.
지금 바닥 수심 삼십 미터 중반권인데 제 지금 채비가 한 오십팔 미터 정도 지금 날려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지금 드랙을 굉장히 지금 미세하게 좀 건드리면 나가게끔 지금 맞춰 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 저항 받아서 그 입질을 했을 때 미세한 입질도 그 간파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세팅을 해 놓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지금 티브론을 사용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채비가 많이 날리면 이물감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full solid 버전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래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지금 채비는 육십칠 미터까지 지금 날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장님이 지금 thrust라는 장치가 있어요. 배 앞에 스크류가 있어서 좌우로 지금 조종을 하고 있습니다. 배를 계속 도는 방향으로. 이 thrust가 입질 올 때 안 좋은데, 아, 입질이 오는데, 아, 와, 바닥에서 입질이 와요. 지금 가벼운 채비가 맞는 것 같고, 지금 thrust가 <laughs> 배를 제가 감는 속 방향에 틀어버리니까 제 채비 감는 속도보다 채비가 더 빨리 와버려서 only one 한 마리만 보고 채비를 다 스퀴드로 다 바꿀게요. 헤드만 사십오, 육십오, 칠십오를 사용해서 한 가지로 패턴으로만 지금 먹고자 하는 참돔 딱 한 마리만 낚아보겠습니다. 아, 어렵네요 진짜. 한여름 낚시.
여름이 원래 어려워요? 아니면 오늘이 좀 유독 그런 거예요?
오늘이 물이 원래 죽는 물이긴 한데 이제 사리 쪽에 올라왔다가 다시 꺾이는 물이긴 한데 그렇게 조고차가 막 물수위가 낮거나 그러진 않은데 지금 물 방향하고 조류 방향하고도 좀 맞지 않고, 그리고 물이 또 힘이 없어요. 썰물, 물 빠져나가는 힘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어, 낚시하기 어렵네요 오늘 되게.
원래 여름이 좀 힘든 건 맞죠?
맞죠? 여름, 여름이 아마 참돔 낚시에는 가장 힘들 겁니다. 여름이. 사람도 힘들고 수온 변화가 있기 때문에 수온이 좀 높기 때문에 이제 포인트마다 참돔이 서식하는 환경이 다 달라요. 어초 주변에 뭐 머무는 경우도 있고 저 뻘밭에 머무는 경우도 있고 여지영에 머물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포인트를 찾아서 참돔을 일단 찾아다니기 일단 힘들고, 그리고 올해는 특히나 이 군산권이나 뭐 지금 참돔이 위쪽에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 이제 군산 쪽도 잠깐 나왔었다가 지금 또 오늘은 좀 뜸한가 봅니다.
아, 지금 썰물이 났는데도 지금 기존에 나오던 자리에서 지금 참돔이 안 나와서 지금 계속 이동을 해보고 있는데, 아, 지금 여기저기 포인트 찍는 데마다 지금 입질이 없어요. 아, 상황은 진짜 어렵습니다. 아, 진짜 폭염은 폭염이네요. 파라솔 없었으면 진짜. 아, 건드렸어. 건드렸어. 아, 아, 건드리고 갔어요. 참돔은 아니었고 약간 장대, 장대의 느낌이 있었어요. 왔다. 왔다. 아, 왔어. 아, 왔다. 아이고, 빠졌어. 이렇게 먹였는데도 빠지네. 와.
참돔 맞는 거.
참돔 맞아요, 이번에는. 아, 바늘 한번 점검하고 갈게요. 아, 봐봐. 지금 바늘이 이렇게 됐을 것 같더라고. 바늘이 꼈어. 딱 건드리고서 채비가 위로 올라타 버렸어요. 채비를 슬림 타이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걸로 일단은 다시 공략을 해보고 숏 바이트가 나면 다시 슬림한 타이로 갈아볼게요. 입질, 입질, 입질. 자, 왔어요. 아, 참돔 아니. 참돔 아니. 장대 같아. 어우, 매퉁이가 나오네. 매퉁이. 매퉁이라는 어종이고요. 타이라바에는 반갑지 않은 손님입니다. 자, 그래도 일단은 한 마리 낚았으니까. 어, 그래도 몇 시간 만에 생명체 얼굴을 봤어요. 입질 왔는데 또, 아, 참돔 입질이 아니에요, 다. 아, 이 포인트에서 오늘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딱 한 마리 목표입니다. 먹이 활동하는 참돔. 오늘 또 물이 제대로 살지 않고, 아, 물때랑 상관없이 오늘 물이 제대로 안 가고 있고, 어, 고기도 개체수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일단 아직까지 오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일단 열심히 해서 한 마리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덥네요. <laughs> 어떻게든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와봤는데,
아니 근데 썰물이 약하, 뭐 예보랑 다르게 약하게 가기도 하고 막 그래요?
네, 지역에 따라서도 조금씩 다르고, 그리고 그 물 수위가 만약에 뭐 이 미터, 일 미터 이렇게 난다고 해도 그날 이상하게 물때 시간이 좀 늦을 때도 있고 물이 좀 빨리 돌 때도 있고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어, 어.
그게 바람의 영향도 있고, 이게 물이 안 가면 바람이라도 좀 밀어줘야 되는데 오늘 뭐 보시다시피 바람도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캐스팅해서 그 흘러가는 방향을 지금 계속 탐색을 했는데 그조차도 입질이 없어요. 참돔의 개체수라도 좀 많으면 캐스팅해서 쭉 끌고 오면 입질을 하는데 지금 그런 입질조차도 없습니다. 아, 땡긴다. 아, 자, 왔어요. 아, 어렵게. 아, 어렵게. 진짜 어렵네요. 아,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렵게 한 마리 히트를 했습니다. 아, 사이즈는 조그만데 그래도 참돔입니다. 아, 지금 진짜 이 어려운 시국에 결국 한 마리 <laughs> 낚아내고 말았습니다. 아, 조심히 랜딩해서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렵네요 진짜. 아, 참돔이 이렇게 낚기 힘든 고기였나? <laughs> 아, 아, 참돔입니다. 아, 제가 뜯게. 자, 아, 지금 스퀴드를 사용하다가 지금 활성도가 너무 안 좋아서 숏 바이트만 나서 지금 슬림한 타이로 교체를 해서 지금 낚시를 했는데요. 낚시를 하는 와중에 바닥에서 미세한 입질을 받았고 한 여덟 바퀴쯤에 반전을 쭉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챔질 타이밍을 좀 오래 가져간 게 아, 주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약 한 사십 급 때는 참돔이 한 마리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사십오! 좋다!
아, 힘들게 나왔네요.
아, 진짜 어렵네요. 고맙다, 참돔아. 자, 꽝 안 쳤습니다. <laughs> 아, 오늘 폭염 속에서 그 어려운 상황 낚시를 처음에 오자마자 어려운 상황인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설마 꽝을 치더라도 파동 베이트를 사용해서 먹이 활동을 활발히 하는 참돔을 낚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활성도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지렁이 단 그 채비들만 입질을 하고, 그래서 제가 슬림한 타이로 교체를 해서 결국 손맛을 봤는데요. 물이 어느 정도 썰물에 가주면 입질을 해줄 줄 알았는데, 야, 썰물이 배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좀 힘든 낚시였는데, 그래도 철수 전에 들물 상황에 작은 씨알이지만 그래도 참돔을, 대상어인 참돔을 한 마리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폭염이라 이제 낚시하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선선해지면 그 필드 찾아서 그 참돔의 당찬 손맛 보시고요. 그 오늘은 제가 대리만족으로 참돔을 낚았으니까 그 조금 선선해지고 괜찮아진다면 좋은 조황으로 가을쯤 되면 아마도 군산권도 좋은 조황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을 패턴은 솔직히 가을은 참돔이 이제 동절기를 나기 위해서 이동하기 전에 이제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시기거든요. 그때는 이제 내림 참돔이라고 해서 이제 군산권, 뭐 완도권, 뭐 여수권, 제주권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저는 이 지금 군산권에 지금 말도 주변의 어초와 여지형 이런 지형으로 탐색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마 시간이 된다면 어청도나 십이동파도 뭐 이런 곳에서 지금 멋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